할렐루야. 이 새벽 호렙에 오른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된 삶의 원리입니다. 몇 해 전 한 신문 기사의 제목이 올해 노벨상도 유대인이 휩쓸어 수상자 8명 중 6명이라는 제목이었던 적이 있습니다. 노벨상은 6개 부문에서 수상자가 결정되는데 공동 수상자들이 있어서 실제로 수상자는 많게는 10명까지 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 기사에 보면 그해 노벨상 수상자 8명 가운데 6명이 유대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그 기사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유대인은 전 세계 인구의 0.2%에 불과하지만 역대 노벨상 수상자 가운데 유대인의 비율이 약 22%에 이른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통계를 볼 때 사람들은 유대인들의 교육법이 뭐가 특별할까에 관심을 가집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교육법 여러 가지 가운데 하나가 쉐마 교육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우리가 쉐마라고 부르는 말씀입니다. 쉐마라는 말은 들으라라는 말인데 주의 깊게 경청하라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그들에게 모세는 너희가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또한 축복을 받으면서 살려면 꼭 기억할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들으라 이스라엘아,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말하며 몇 가지를 권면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복을 누리며 사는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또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그 길을 복되게 하는 삶의 원리가 있다면 어떤 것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으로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또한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오직 믿음으로 살라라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라고 말씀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애굽은 온갖 우상들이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땅에서 우상을 보며 살았습니다. 그런 그때 모세가 바로 왕을 찾아와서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땅에서 내보내라. 그리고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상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겠다. 내 백성을 내보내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로 나왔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이유도 그 땅에서 믿음 가지고 살도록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3절 하반절에 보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들으라 이스라엘아, 너희가 이 땅에서 복 있게 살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이 믿음 잃어버리지 말고 살으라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너희가 그 땅에서 복이 있으리라라는 것입니다. 옛날 말에 등가숙 서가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미녀가 이제 혼기가 돼서 결혼을 하게 됐는데 두 명의 신랑감을 추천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동쪽에 사는 신랑감은 가난했지만 미남이었습니다. 반대로 서쪽에 사는 신랑감은 부잣집이었으나 못생겼습니다. 아버지가 묻습니다. 동쪽으로 시집가고 싶으면 오른팔 들고 서쪽으로 시집가고 싶으면 왼팔 들어라. 그럴 때 이 딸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양쪽 팔을 다 들었다라는 겁니다. 아니, 그래서 왜 양쪽 팔 다 들었니 물어보니까 대답합니다. 밥은 부잣집인 서쪽에 가서 먹고 잠은 미남이 있는 동쪽에 가서 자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동가숙 서가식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욕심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 땅의 영적인 상태는 애굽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상의 땅입니다. 그 땅에서 사는 사람들이 가지가지로 섬기는 우상들을 보게 됩니다. 바알, 아세라, 그 밖에 다른 여러 가지 우상들이 있습니다.
그때 너희가 그런 우상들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 거기에 대한 도전을 받게 될 텐데, 그때 당장 눈앞에 보이는 욕심 혹은 유혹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무엇을 기억하라는 것입니까? 들으라 이스라엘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우리 삶을 복되게 하는 것, 그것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 사랑으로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 믿음의 모습을 하나님 사랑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사랑해야 됩니까? 하나님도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까? 사랑은 일방적이지 않고 언제나 양방향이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살아가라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랑하는 사람의 말을 듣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싫어하는 건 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면 고집센 사람도 순한 양처럼 온순해집니다. 사랑하게 되면 다른 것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다른 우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살게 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온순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일까요? 한낮에 길을 가던 사람이 목이 말랐습니다. 어디서 물이라도 좀 구해서 먹어야 될 텐데 찾아보는데 어디서 물을 구할 데가 없습니다. 지나가다 보니까 대문이 열려있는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만약 물 한 모금 얻어 먹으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먼저 문을 두드립니다. 저 죄송한데요, 지나가는 사람인데 실례지만 제가 물 한 그릇 좀 얻어 마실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할 겁니다. 왜 이렇게 말할까요? 지금 그 대문 안에 있는 사람과는 가까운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 한 그릇 받아 마시려고 해도 구구절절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러나 만약 대문 안에 있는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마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당장에 들어가서 물 한 그릇 주세요라고 말할 겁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엄마 혹은 아빠 좀 물 주세요, 목말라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이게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야 될 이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할 때 우리가 갖게 되는 특권이 언제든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사랑 안에서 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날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삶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주저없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간구하며 기도하는 교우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응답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는 말씀에 가장 큰 가치를 두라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믿음으로 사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리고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라고 하는 건 머리로 이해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에게 있어서 세상에 가장 먼 거리는 머리에서 가슴까지의 거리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머리로 이해한 것이 마음을 움직이고 삶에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으로 구체적으로 사는 방법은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믿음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계승해 주라는 겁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으로 기릅니다.
그러나 성인이 된 자녀는 독립하게 됩니다. 그런데 독립한 자녀들 가운데 부모와 단절이 되기도 합니다. 정치적인 견해가 다르기도 하고 삶의 철학이 다르기도 하고 삶의 방식이 달라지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달라지는 것 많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이 이어져 있으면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 부모와 자녀는 단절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삶에서 누리는 가장 큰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아무리 좋은 것을 누리고 가지고 산다 할지라도 단절되면 행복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끊임없이 믿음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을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삶의 영향력이 되도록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조그마한 통에다가 넣어가지고 집 문설주에 붙여둡니다. 그걸 메주자라고 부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라고 하는 건 꼭 동심원을 그리듯이 퍼져나갑니다. 먼저 내 마음의 말씀을 새기고, 그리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집 문설주 또 집 문에 말씀을 붙여두는 걸 통해서 문 밖의 세상에까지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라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에 가장 큰 가치를 두며 살 때 그 삶이 복이 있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이 누구인가 설문조사하면 언제나 1등이 링컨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 결과를 좀 바꿔보려고 설문조사를 하면서 다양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인종 혹은 학력, 직업, 사는 지역, 또 예전 링컨에 대해서 부정적인 반응을 했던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 이런 곳들을 표본조사해서 각각 다양한 방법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도 역시 1등은 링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링컨을 위대하게 만든 원동력이 어디 있습니까? 좋은 환경은 아닙니다. 그는 시골에서 태어나서 아버지는 가난한 노동자였고, 그리고 그는 초등학교 9개월 다닌 것이 학력의 전부였습니다. 어머니는 그가 9살 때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에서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사람이 나올 수 있습니까? 링컨이 대통령 취임할 때 이런 고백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성경책 낡은 것을 한 권 보여주면서 이 낡은 성경책은 어머니께서 저에게 물려주신 가장 값진 유산입니다. 저는 이 성경 말씀대로 이 나라를 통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했습니다 라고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그 마음에 새겨질 때, 또 그 말씀 따라 하나님 사랑하며 살 때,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끌어갈 때 오랜 시간이라도 오늘날 사람들이 가장 인정받는 삶으로 그렇게 인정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나안이 복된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사랑이 있기 때문이고 그 말씀대로 살려는 몸부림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사는 삶, 이 삶이 믿음 안에서 복된 이유는 우리가 믿음대로 살려고 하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살려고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믿음의 영향력을 따라 살려고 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이렇게 복된 하루가 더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허락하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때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기쁨이고 찬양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뜨겁게 하여 주시며 무엇보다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 나와 가정의 풍성이 아버지 채워지도록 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믿음을 간증하고 이 믿음을 증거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